저는 15년차 심리치료사로 아동 상담 현장에서 많은 부모님들을 만나왔습니다. 현장에서 만나게 되는 부모님들은 아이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아이 마음을 도무지 모르겠다며 어려움을 호소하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가 이런 질문을 반복한다면 이건 아이 마음이 보내는 불안 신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질문이 신호인지, 왜 질문의 형태로 나타나는지, 부모는 어떻게 해야 독립적인 아이, 행복한 아이로 키울 수 있는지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런 말을 자주 한다면 아이의 정서를 살피면서 보다 주의 깊게 들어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나 잘했어? 아빠, 나 유치원에서 밥 1등으로 먹었다? 잘했지? 엄마, 이거 내가 그린 거야. 잘했지? 아이들은 칭찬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잘했는지 성과를 확인하는 질문이 너무 자주 반복적으로 잦은 아이라면 이럴 때는 실제로 잘했는지보다 잘했다는 말을 통해 부모 기준에서 나는 괜찮은 아이인지 확인하는 과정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기준은 왜 만들어졌고 아이는 왜 확인하려 하는 걸까요? 아이에게 피드백할 때 부모도 모르게 과정보다 평가에 치중할 때가 있습니다. 부모 나름대로는 칭찬해준다고 아이에게 결과물을 가지고 잘했어, 잘했어. 잘 안 돼서 속상해하는 아이에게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아이의 일상이 궁금해서 그냥 습관처럼 오늘 잘했어? 아, 잘했구나. 이렇게 잘했다라는 말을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의도치는 않으셨겠지만 이런 피드백은 잘해야만 한다는 것, 즉 결과를 각인시켜 되려 잘하지 못하면 어쩌지? 하는 불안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칭찬하는 게 좋을까요? 잘했어, 잘할 수 있어 보다는 잘하고 있어, 그래 잘하고 있어 하고 지금 과정을 인정해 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와, 너 잘하는구나, 잘했구나 보다 너 이거 좋아하는구나, 너 열심히 하는구나, 너 혼자서 끝까지 할 수 있구나, 이렇게 과정을, 지금을, 노력을 지지해주는 쪽으로 칭찬해 주신다면 아이 마음이 훨씬 안정되고 현재 자기 자신의 노력을 인정받고 좀 더 많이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거 하면 혼나? 엄마, 옷에 묻으면 안 되지? 혼나? 아빠, 색칠 삐져나가면 혼나? 지금 나 혼내는 거야? 어떤 선택을 하기 이전 항상 처벌부터 묻는 아이는 실수에 대한 불안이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아이는 정말 이렇게 해도 되나? 하는 것을 묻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했다가 혼나면 어떡하지? 하는 처벌에 대한 불안이 올라와서 무의식 중에 불안을 낮추기 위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미 부모의 반응이 기준이 된 거죠. 아이의 성장과 발달이 부모의 눈높이에 못 미칠 때 너무 걱정이 돼서 조바심이 나고 능력을 키워주려다 보니 부모도 모르게 아이에게 하는 반응이 있습니다. 이 정도는 해야지. 이거 이렇게밖에 못해? 이런 말을 하게 되거나 말을 하지 않더라도 얼굴을 찡그리거나 무표정하거나 무반응이거나 또는 평소 같지 않은 어떤 모습을 보인다거나 이런 비언어적 표현으로 전해지는 암묵적인 반응들도 아이를 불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나 안 좋아해? 엄마, 나 안 좋아해? 아빠, 나 사랑해? 나 안 사랑하는 것 같아. 응? 사랑을 확인하는 질문이 하루에도 여러 번 반복된다면 이건 애정 표현이 아니라 불안 표현일 수 있습니다. 사랑을 묻는 게 아니라 부모와 아이의 관계가 안전한지 확인하는 질문이라는 거죠. 특히 혼냈던 날, 부모가 바빴던 날, 표정이 쌀쌀맞았던 날에 이런 질문을 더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아이가 아, 불안해서 이러는구나 하고 알아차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육아는 너무 힘들죠. 그래서 이렇게 피드백할 때가 있어요. 아침에 유치원 등원 시간도 촉박한데 나가려는 차에 신발 이거 안 신겠다고 막 떼를 부릴 때, 밤에 아이 재우고 잠시 숨 돌리고 싶은데 잠도 안 자고 밤새 떼를 부릴 때, 부모도 사람인지라 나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해버린 그 말, 엄마 이러면 너 싫어, 이럴 거면 엄마 아들 하지 마, 무심코 감정적으로 했던 말이었지만 아이들에게 이런 말은 머릿속에 오래 남아 관계에서 불안을 많이 느끼는 아이가 될 수 있습니다. 왜 아이들은 불안을 질문으로 말할까요? 아이의 뇌는 아직 나 지금 불안해 라고 말할 만큼 정서 언어가 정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질문으로 반복적으로 부모의 반응을 통해 자기 마음을 조절합니다. 여기서 부모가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서 아이를 부모에게 정서적으로 의존하게 만들 수도 있고, 반대로 아이를 독립적인 아이, 회복 탄력성이 높은 아이로 성장시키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렇게만 바꿔보세요. 답은 짧게, 태도는 안정적으로. 아빠 나 사랑 안 해? 이럴 때 재영아, 아빠가 아까 뭐라 그랬어? 사랑한다고 했잖아. 이럴 게 아니라 응, 아빠는 재영이 항상 좋아하지. 아빠 이거 하면 안 돼? 옷에 묻으면 혼나? 재영아, 아까 말했잖아. 응? 묻히지 말고 하라고. 묻으면 혼나. 이럴 게 아니라 괜찮아. 옷에 묻어도 돼. 괜찮아. 중요한 건 말의 길이보다 말의 톤, 표정, 반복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따뜻한 시선으로 자녀를 바라봐주고 퉁명스러운 말투보다는요, 되도록이면 온기 있는 말투, 그리고 목소리 톤도요, 되도록이면 안정적인 높낮이를 사용해서 말씀해 주시면 아이가 안정감을 느끼는데 더욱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질문 뒤에 있는 감정을 말해주기. 아빠 이거 하면 혼나? 이럴 때 아, 아이가 불안하구나. 불안해서 이걸 물어보는구나 알아차리셨다면, 아, 재영이가 실수할까봐 걱정이 되는구나. 아, 이렇게 아이 마음에 있는 감정을 읽어주세요. 아이는 부모가 읽어주는 감정을 통해 아, 이 느낌이 걱정이구나. 아, 내가 느낀 감정이 걱정이구나 라는 걸 배웁니다. 세 번째, 즉각적인 반응 줄이기. 아이가 묻는 질문에 매번 바로 답해주시는 부모님들이 있는데요. 아이가 묻는 질문에 즉각적으로 답해주다 보면 아이 불안이 바로 해소될 수는 있지만 정작 독립적인 아이가 되는 게 아니라 매번 부모에게 정서적으로 의존하는 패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종이 접기 잘 안 돼. 아이, 짜증나. 그래, 아빠가 해줄게. 이렇게 하기보다 재영아, 이거 봐봐. 이거 어떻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래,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래? 이제부터 아이의 질문에 바로 답해주지 마시고 아이의 생각을 물어봐 주세요. 넌 어떻게 생각하는데? 아, 넌 어떻게 표현할 건데? 아, 넌 어떤 선택을 할 건데? 이렇게 아이가 생각하는 것, 선택하는 것, 표현하고 싶은 것을 물어봐 주시면 아이는 자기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하는 경험을 해볼 수 있어 자기 안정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스스로 안정적이 되는 방법을 습득하게 되는 거죠. 아이의 질문이 줄어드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목표는 질문을 하지 않는 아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불안을 스스로 다룰 수 있는 아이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 아이가 자주 하는 말은 서툰 감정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말 뒤에 숨겨진 아이의 진짜 마음을 포착하는 것이 육아의 핵심입니다. 아이의 질문을 그저 귀찮은 소음이 아닌 마음의 신호로 들어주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이미 훌륭한 부모가 되는 과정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이의 사회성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